중학교 때 60점 받고 70점 받고 어머니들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고등학교 가서 내신 준비해서 내신 시험 보고 고1 겨울방학 때부터 본격적인 수능 대비를 2년간 하면은 이 학생 수능 시험장 가서 잘 보고 수능 1등급을 나오고요. 안녕하세요. 대치동 수학퀸 김현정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네요. 좀 있으면 이제 수능이 있어서 우리 학생은 몇 년 후가 돼서 수능을 볼 텐데 몇 등급을 받을까 걱정이 많으시죠. 오늘 주제 내용은요. 지금 우리 학생이 중학생인데 학교 성적이 너무 안 좋아요. 우리 학생도 나중에 수능에서 1등급을 받을 수 있을까? 이 내용입니다. 지금 중학생인데 수학을 너무 못합니다. 그리고 안 합니다. 안 하니까 수학 점수가 안 나올 테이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학교 성적이 60점대이더라도 몇 년 후에 수능에서 1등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정말 많은 학생들을 가르쳤을 때요. 중학교 때 수학 공부를 못하고 점수가 안 나왔더라도 수능 1등급 받은 학생 굉장히 많이 봤고요. 실제로 수능 1등급을 나오도록 지도를 했습니다. 궁금하시죠? 어떤 방법으로 해서 중학교 때 성적이 안 좋았는데 수능에서 1등급을 받게 하셨을까? 고등학교 들어가서는 쉽지가 않습니다. 중학교 성적이 안 좋았는데 어떻게 어떻게 그냥 넘어가서 고1이 되는 순간 그때부터 공부를 해서 수능 1등급을 받는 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고등학교 가기 전에 중학생이면은 현재 가능합니다. 어떤 방법이냐면요. 첫 번째, 지금 수학 성적이 안 좋다 하더라도요. 고등학교 가기 전까지 고등과정에 관한 개념 선행 공부를 다 맞춰 주십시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그렇지만은 이 선에 관한 중요성을 말씀드렸는데요. 이 선행이라는 것은 뭐냐면 앞으로 우리 학생이 배워야 될 과정의 개념을 미리 배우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개념 공부를 한 학생은 다음에 고등학교를 갔을 때 이 과정에 관한 문제풀이를 할 수가 있는데 개념 공부를 안 한 학생은 문제풀이를 못합니다. 개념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고등학교 가면 내신 공부도 해야 되죠. 다른 과목도 해야지. 중학교 때에 비해서 굉장히 바쁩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좀 쪼개서 개념 공부를 할 여유가 있다고요? 없습니다. 그래서요, 시간이 상대적으로 많은 중학교 때 고등과정에 관한 개념 공부를 다 끝내놓아야 됩니다. 그래야 고등학교 가서 여유 있게 문제풀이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수능 1등급은 받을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리는데 내신에 관한 등급은 아닙니다. 중2, 중3인데 바로 고1 가서 중간고사 1등급 받는다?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수능이라는 건요, 앞으로 몇 년 후의 일입니다. 계속해서 step by step으로 다지고 다지고 해서 나중에 수능에서 1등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학생이 중학교 저학년일 때는 철이 안 들고 공부하는 방법도 모르고 왜 공부해야 되는가 그것도 모르지만요. 나중에 이제 고등학생이 되면 이렇게 공부하는구나, 그리고 내가 왜 공부해야 되는구나 의식도 많이 생기고요. 문제풀이도 많아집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몇 년 후 이 학생이 고3이 돼서 수능장에 수능시험을 보러 갔을 때는 많이 달라져 있습니다. 그때를 기대를 해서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부탁드리는데 지금 수학 성적이 안 좋은 학생일수록 고등과정에 관한 개념 공부를 다 마치고 고등학교 가도록 해 주십시오. 자, 그러면 우리 학생이 고등학교 딱 갔습니다. 고1 돼서 첫 번째 중간고사 시험 잘 볼까요? 잘 못 봅니다. 그럼 우리 학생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자, 수시 포기하고 그냥 정시로만 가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고1 내신을 공부를 잘 안 하는 학생이 있습니다. 절대로 그러면 안 됩니다. 수학에서의 고1 내신은 어떤 과정이냐면 공통수학1, 공통수학2입니다. 공수1과 공수2는 내신 과정이지 수능 과목은 아닙니다. 하지만 공수1하고 공수2의 기반이 탄탄히 되어 있어야 수능 과목인 대수와 미적분 그리고 확통 문제까지 수월하게 풀려지는 거는 뭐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집중해서 열심히 공부하는 기간은 언제냐? 시험기간입니다. 그때 시험기간을 이용해서 공수1하고 공수2를 단단하게 해 두어야 됩니다. 아, 이건 뭐 내신 과목이고 수능 과목이 아니니까 저 내신 기간에 공수1, 공수2 공부 안 하고요. 그냥 수능 과목 공부하겠습니다. 또는 다른 과목 공부하겠습니다. 학생이 많이 나옵니다. 그 시기에 해야 될 거는 정확하게 하면서 넘어가야 됩니다. 고1 들어가서 첫 번째 중간고사 또는 기말고사 1학기 시험을 잘 못 봤다 하더라도 그래도 내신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요, 고등학교 가서는 수학을 공부를 안 하는 시기가 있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수학을 꾸준하게 계속 계속 공부를 해야 됩니다. 안 하는 기간이 있으면 안 돼요. 그러면 감이 떨어지고요. 어느 기간에 내가 꼭 수학을 공부해야 되는데 그 부분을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 공부를 해야 되고요. 또 어떤 부분을 주의해야 되냐면요. 이제 문제 좀 많이 풀어야 됩니다. 중학교 때 성적이 잘 안 나온 이유는 수학 공부를 안 했고 문제를 많이 안 풀었습니다. 하지만 고등학교 가서는 문제집도 이 문제집 저 문제집 많이 풀어야 됩니다. 그리고 고2가 됐습니다. 고2가 되면은 이제 학교에서 보는 시험 과목 자체가 수능 과목입니다. 내신 기간에 올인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 학생들 어떤 문제 풀어야 되냐면요. 기출 모의고사 문제 중에서 2점, 4점, 4점짜리 문제가 있는데 4점짜리 문제에 집중적으로 풀어야 됩니다. 4점짜리 문제를 어렵다? 이건 다음에 풀지 하고 자꾸 뒤로 빼놓으면 1등급 못 받습니다. 풀 수 있습니다. 그 풀 수 있는 역량은 뭐냐면요. 예전에 미리 중학교 때 선행 공부를 했습니다.
그걸 기반으로 해서 고등학교 가서는 계속 문제풀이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능에서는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요, 정석에 있는, 뭐 센에 있는 그런 일반적인 문제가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수능에 관한 문제를 잘 풀기 위해서는 수능에 나오는 적중에 근접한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그것이 곧 뭐냐면 기출문제입니다. 기출문제를요, 언제부터 풀기 시작하냐면 고1 겨울방학 때부터 풀기 시작해야 됩니다. 왜 그냥 그 시점은요, 고1 겨울방학 때가 되면 1학기 때 공수원 내신, 2학기 때 공수2 내신 과정이 끝났습니다. 이제부터 뭘 해야 되냐면 대수를 시작하게 됩니다. 다시요. 근데 우리 학생들 이미 중학교 때 대수에 관한 개념 공부를 했습니다. 문제풀이를 합니다. 그런데 중학교 때 개념 공부를 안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학생들 뭐 해야 되냐면 개념서 가지고 개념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시기에 개념 공부를 하면 안 됩니다. 이미 해놨어야 됩니다. 문제풀이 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수능 1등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중학교 때 개념 공부를 안 하고 고1 겨울방학 때 개념 공부 시작하면요, 수능 1등급 못 받습니다. 왜? 개념 공부를 하고 나서 문제풀이 하려면요, 바로 수능 시험입니다. 문제풀이를 여유 있게 할 시간이 전혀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가기 전 최소 중3학년 때라도 대수 미적분원에 대한 개념 공부를 다 해놓은 학생이면은 고1 겨울방학 때부터 수능 대비 문제풀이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은 이때부터 수능 문제풀이 시작해서요, 넉넉 잡고 몇 년을 하게 되냐면 2년을 하게 됩니다. 2년 동안 대수, 미적분원, 확통만 하면 됩니다. 이 세 과정을 다시 개념 공부하고요, 센 수학이나 유형 문제집을 가지고 유형 연습한 다음에요, 기출문제 가지고 계속 문제풀이 하면 됩니다. 그 2년이란 시간 동안에 공부를 안 하는 기간이 있으면 안 됩니다. 계속 계속 공부해야 됩니다. 그리고 문제양을 많이 늘려야 됩니다. 모의 기출 문제도요, 그 바운더리가 있고요, 그 안에서도 유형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출문제도 유형으로 된 문제집이 상당히 많습니다. 계속 풀어나가면 됩니다. 그러면서 2점, 3점, 4점 도전해야 됩니다. 4점짜리 문제까지 계속 계속 반복해서 풀고, 같은 유형에서 이 문제 풀고 저 문제 풀고 하면요, 그 안에서 돌기 때문에요, 이 문제에서 오답이 나왔어요. 잘 못 풀었어요. 그래서 오답하면은 다른 문제 또 맞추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이 문제풀이를 반복을 하면 중학교 때 60점 받고 70점 받고 어머니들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고등학교 가서 내신 준비해서 내신 시험 보고 고1 겨울방학 때부터 본격적인 수능 대비를 2년간 하면은 이 학생 수능 시험장 가서 잘 보고 수능 1등급을 나오고요. 수학 성적이 너무 안 좋다 해서 너무 비관하지 말고요. 너는 수학을 못하니까 그냥 요것만 하고 현흑만 하라 하면은 고등학교 절대 발전이 없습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드린 내용 잘 참고하셔서요. 지금 수학을 잘 못하고 수학이 자신감 없는 학생들도 오늘 정리해드린 내용으로 많은 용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준비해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대치동 수학퀸 김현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